모습이 등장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불만을 가지고 있던 비아랍인들, 그 다음에 우마이야 왕조에 반대를 하던, 그렇죠, 소수파라고 할 수 있는 시아파들, 그 다음에 아바스 가문이라고 하는 새로운 가문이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이 우마이야 왕조를 무너뜨리고 새롭게 차지, 새롭게 등장을 하게 되는 게 아바스 왕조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은 요 시아파들, 우마이야 왕조에 반대를 했던 시아파들과 이 우마이야 왕조의 아랍인 우대 정책에 불만을 가지고 있던 비아랍인들, 그 다음에 아바스 가문이 세운 왕조가 아바스 왕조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은 일단은 뭐 비아랍인들과 함께, 즉 이 아랍인 우대 정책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나라를, 왕조를 세운 거기 때문에 아랍인 우대 정책을 당연히 폐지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아랍인이 아니어도, 비아랍인이어도 국가의 중요한 관직에 오를 수 있고 세금에서의 차별도 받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아바스 왕조의 또 하나의 특징적인 모습은 동서 교역로를 확실하게 장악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당시 이제 중국의 당나라와, 당나라와 이 이슬람 아바스 왕조는 탈라스라고 하는 곳에서, 중앙아시아 쪽의 요 탈라스라고 하는 곳에서 큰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당나라를 무너뜨리고 승리를 거두면서 완연한 이 동서교역로의 중심으로서 동서교역로를 자신의 것으로 완전히 장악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동서교역로를 장악을 하다 보니까 국제적인 어떤 무역의 핵심적인 위치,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러한 무역을 통해서 동서교역을 통해서 큰 번영을 이루게 되고, 아바스 왕조의 그 당시 수도였던 바그다드는 세계의 경제와 문화 이런 것들의 중심지 역할로서 성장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아바스 왕조, 그 다음에 아바스 왕조의 수도가 동서교역의, 세계 교역의, 세계 무역의, 그러면서 세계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어서 어, 이러한 지역 외에 또 다른 다른 지역들에서 등장을 했던 이슬람 왕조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먼저 이제 후 우마이야 왕조, 즉 우마이야 왕조가 무너진 이후에 새롭게 후기, 후기, 우마이야 왕조가 무너진 이후에 후기로서 등장을 한, 우리가 한나라와 있고 후한이 있는 것처럼 에, 그거랑 비슷하게 우마이야 왕조가 무너진 이후에 후기에 새롭게 후기에 등장을 한 후 우마이야 왕조가 나오게 돼요. 요거는 이제 이베리아 반도라고 하는, 우리가 앞서 봤던, 그렇죠, 포르투갈, 뭐 지금의 스페인 이런 나라들이 있는 이 이베리아 반도에서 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수도를 코르도바라고 하는 곳으로 삼고 이 이베리아 반도에서 만든 게 바로 이 후 우마이야 왕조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후 우마이야 왕조는 에스파냐, 에스파냐. 그 당시 이제 이제 지금의 스페인의 어떤 전신과 같은 이 에스파냐와 유럽에 큰 영향들을 끼치면서 여기에 뭐 이슬람 교뿐만 아니라 이슬람 문화들을 전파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그 북아프리카 쪽에서 북아프리카 쪽에서 이 우마이야 왕조가 무너진 이후에 북아프리카 쪽에서는 파티마 왕조라고 하는 어떤 하나의 이슬람 왕조가 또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러한 이슬람교, 이슬람 세력들은 인도까지 영역을 넓혀가면서 인도까지 전파가 되면서 그 당시 이제 북부, 인도 북부 지방의 이슬람 왕조, 델리 술탄 오왕조라고 하는 이슬람 왕조가 다섯 개 연이어서 등장을 하는 시기, 델리 술탄 시대, 델리 술탄 오왕조라고 하는 이슬람 왕조가 또 하나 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러한 이슬람 왕조는, 이슬람 왕조는 아라비아 반도, 중앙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북아프리카에서도, 나아가 인도에서도 왕조들을 세우면서 세력과 영역들을 확장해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또 중요하게 살펴볼 게 이제 셀주크 투르크라고 하는 이 셀주크, 셀주크 투르크라고 하는 이 투르크 민족들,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족이었던 투르크 민족들이 세운 하나의 왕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 셀주크 투르크 왕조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족이었던 투르크족들이 이슬람교로 개종을 한 이후에 영역을 확장해 나가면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들은, 이들은 이제 그 당시 이제 아바스 왕조가 부와이, 부와이 왕조라고 하는 세력들의 어떤 침입을 받으면서 혼란스러운 시기에 바그다드를 침입을 해가지고 부와이 왕조들을 몰아내고 아바스 왕조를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지켜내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슬람 세력에서, 어, 이슬람 왕조에서 자신들의 어떤 입지를 다져가게 되고 아바스 왕조의 칼리프로부터 술탄이라고 하는 어떤 칭호를 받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술탄이라고 하는 어떤 칭호를. 술탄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 보면은 우리가 선생님이 옆에 써놨듯이 술탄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이슬람의 어떤 정치적 지배자를 뜻하는 거예요. 정치적 지배자.
우리가 칼리프라고 하는 것은 앞서 살펴봤듯이 이슬람의 종교와 정치를 모두 관장하고 담당하는 이슬람교의 어떤 최고의 지배자를 칼리프라고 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아바스 왕조가 그 당시 뭐 부와이 왕조 같은 다른 나라들의 어떤 다른 세력들의 침입을 조금 받으면서 어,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세력이 조금 약해지게 되고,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셀주크 투르크가 자신들의 어떤 도와주는, 구해주는 역할들을 했기 때문에 이들에게, 이 셀주크 투르크의 지배자에게 술탄이라고 하는 이슬람의 어떤 정치를 담당하는 정치적 지배자의 역할, 정치적 지배자의 역할인 술탄의 칭호를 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이 이후부터는 이슬람에서 종교를 담당했던 건 그렇죠, 이제 칼리프가 되는 거고, 정치를 담당하는 자들은 그렇죠, 술탄이 되는 거죠. 정치와 종교가 이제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칼리프가 정치와 종교를 다 하나로 자기가 다 담당했다라고 하면은 이 이후부터는 이제 셀주크 투르크의 지배자가 술탄이 되면서 정치를 담당을 하게 되고, 칼리프는 이슬람교 종교를 지배하는, 종교를 담당하는 그러한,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그러면서 이제 이 셀주크 투르크가 술탄이라고 하는 정치적 지배자의 칭호를 받으면서 이슬람 세계에 완연한 어떤 주도권을 장악을 하게 되고 예루살렘까지 점령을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셀주크 투르크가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고 이 이슬람 세력이 결과적으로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게 되면서 그죠, 유럽의 크리스트교를 믿는 크리스트교를 믿는 크리스트교 세력들과 약간의 대립이 형성을 하게 돼요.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우리가 앞서 크리스트교 배웠었듯이 어? 이 기독교, 크리스트교가 어떤 나타난, 등장을 하는 성지 같은 곳이다 보니까 크리스트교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 중요한 입장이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차지하기 위한 대립이 벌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어서 배우겠지만 유럽의 어떤 십자군 전쟁 같은 게 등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이슬람 제국이 어떤 쭉 발전하고 변화되는 내용들을 조금 잘 살펴봤고, 그 다음은 우리가 이제 교과서 칠십사 페이지의 지도를 한번 보면서, 지도를 보면서, 지도를 보면서 그 당시 이슬람 제국의 세력이 어떠했는지, 그 다음에 각각의 어떤 왕조들의 수도의 위치들도 조금 파악을 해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교과서 칠십사, 칠십오에 이어지는 이 지도를 보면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연두색에서 뭐 청록색으로 이어지는, 음, 요렇게 색깔들로 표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무하마드 시대의 영역을 보면은 메카와 메디나를 중심으로 한 아라비아 반도에 치우쳐 있다라고 하면은, 정통 칼리프 시대에는 이거를 중앙아시아, 그 다음에 뭐 이집트까지 넓혀가게 되고, 우마이야 왕조 시기에는 여기를 더 넓혀서 북아프리카, 그 다음에 저기 이베리아 반도까지 프랑크 왕국이라고 하는 거 써져 있는 거, 그 옆에 있는 바로 바로 옆에 있는 그 정도까지 영역을 넓혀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노란색 화살표로 되어 있듯이 이슬람 세력들은 그 자신들의 세력을 쭉쭉 확장해가고 어, 지도에서 보이듯이 예, 지도의 화살표를 통해서 보이듯이 인도, 그 다음에 아프리카 내륙, 그 다음에 뭐 동남아시아, 저기 수마트라 섬, 자바섬이 있는 저 동남아시아까지 영역을 확장해 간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슬람 제국은 저렇게 어마어마하게 응? 북아프리카, 뭐 유럽, 그 다음에 아라비아 반도, 이 중앙아시아 쪽에 이르는 거의 뭐 세 대륙에 걸친 엄청난 대제국을 건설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우리가 수도의 위치도 조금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음. 왼쪽부터 보면 이제 코르도바, 코르도바. 코르도바는 이제 어떤 왕조의 수도였다? 그렇죠. 후 우마이야 왕조. 이베리아 반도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후 우마이야 왕조의 수도였다라고 우리가 배웠었고, 그 다음에 다마스쿠스는 그렇죠. 우마이야 왕조. 후 우마이야 왕조가 아니라 우마이야 왕조의 수도였다라고 했었고, 바그다드는 아바스 왕조의 수도였다. 그래서 이제 검은색으로 동그라미 해가지고 조금 크게 나와 있죠. 수도들이 각각. 어? 저것들 수도들의 이름과 위치들을 조금 파악을 해두고, 그 다음에 뭐 메카, 메디나 이런 것들은 워낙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앞에서도 한번 봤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